신세계를 찍어야 되나 이렇게? 네? 저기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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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
아, 남산을 찍어 차라리.
남산 찍고 있다.
아, 좀? 아, 저쪽 가서 남산 먼저 딱 찍어.
아, 아, 아,
어? <laughs> 남산 딱. 자, 오늘은.
아, 벌써 힘들다. 벌써 벌써 힘들다.
어, 추워.
어, 저기 오늘은 오랜만에 오니까 아, 뭐라는 거야? <laughs> 네가 좀 말해봐.
아, 참!
어, 일단 빨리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티아이포맨 매장 올라가는 중이고요. 이거는 수요일쯤에 배송을 받아서 되게 두꺼워가지고 한겨울용으로 생각했는데 시월인데도 입을만 하네요. 두, 갑자기 진짜 한국 날씨는 요즘에 가늠을 할 수가 없어.
여기 그런 거 없는데요?
그래요?
네네.
신세계 본점
네, 맞긴 한데 뭐 따로 드는 건 없는데. 네, 혹시 어떤 거 드실까요?
망했다. <laughs> 당당하게 왔는데. 되게 어 뭐야?
어?
원래 이런 거야?
응.
<laughs>
그거 한 수백만 장 있잖아. 어? 어?
다 다른 거야.
아니, 수백, 수백만 장 있잖아, 그거.
브랜드마다 느낌도 다르고 질감도 다르고 원감, 원단이 다 달라. 이런 거를 내가 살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거야.
아니, 그거 얼마 전에 유니클로에서 또 한 백만 장 사.
이거 좀 괜찮은데 이거 살래. 아니 또 똑같아.
취향 대나무세요? 아니, 저런 하얀색과 저런 까만색이 제가 본 것만 지금 한 수천 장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걸 또 굳이 굳이 질감과 마무리감이 다르다며. 진짜 난리 났다, 진짜. 진짜 좀 짜증.
괜찮은데?
이거 예쁜 것 같아.
이거 좋네. 단단장이? 이거 좋네. 이거 좋네.
이것도 좋네. 오.
안에 까만색 입으면 예쁘겠다.
음, 그치. 정말, 정말 좋다, 정말.
<laughs> 진짜. 어, 진짜. 음, 너무 깔끔해. 너무 예뻐.
그치.
어.
나도 이거 인터넷에서 봤거든.
어, 진짜 예쁘다. 어, 예뻐.
어, 이건 좋다.
어, 예쁜데, 예쁜데?
이거는 지금 이 가격 그대로예요? 네.
예쁘네.
그러네.
지금 오빠가 제일 마음에 드는 옷을 찾아가지고.
이거는 제 사이즈를 입고 싶어서 좀 부탁을 드렸어요. 어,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.
그래서, 음, 진짜 예쁜 것 같아.
나 이런 거 언제부터, 한 사 년 전부터 사고 싶었어.
진짜 이번 기회에.
그러게.
음.
이게 보이나?
어, 음.
이게 약간 그, 그래, 뭐 안 나오네. <laughs>
음, 나는, 아, 근데 나는 아깝게 더 딱 맞는다고 생각하는데, 이게 이제 겨울에 안에 더 툭툭하게 입을 거잖아.
그치. 어?
그런 거 생각하면은
옷 몇 번 입었더니 당이 떨어져서 먹을 걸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. 나이가 드니 참 별게 다 힘드네. 여기 지하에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음식들을 모아두는 곳이 있다고 지은이가 또 굳이 또 봐가지고 한번 보고 가야겠어요.
먹을 건 언제나 중요하니까요.